전 회사 대표에게 사십팔억 협박을 받고 있는 안 걸렸어요 지금.
어머.
그래서
안녕하세요. 저는 이수지 변호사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사십팔억이라는 금액으로 <laughs> 저희한테 내용 증명을 보낸 거예요.
저희 팀 컴퓨터 연결되어 있던 외장하드가 있었는데 그 외장하드가 노후로 인해서 꺼졌거든요. 꺼져서 그게 갑자기 안 켜지는 거예요. 그 당시에도 대표가 뭐 괜찮다고 말을 했고 외장물들을 자기가 돈으로 환산을 한 게 사십팔억인 거예요.
어떻게 할지 입장 정리를 해라. 그거에 대해서 로또 일 등, 로또 일 등 하면 사십팔억 받는데 저 제가 로또 일 등이 당첨이 돼도 그거 하나도 제가 쥐어보지도 못하고 <laughs> 다 줘야 되는 돈이에요.
실제로 이 사람들의 주장은 망가뜨린 게 박의성이고 김은선은 팀장이어서 박정영은 팀원이어서
음. 그냥 낀 거예요.
그냥 낀 거구나.
<laughs>
<laughs> 네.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도 먼저 퇴직금 안 걸었는데 제가 먼저 걸어서 저한테 빡친 거예요. 얘가 회사 나간다고 하면서 좀 약간 예, 예, 예.
이사단이 났어.
아직 그 임금 체불이나 이 부분이 아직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사장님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공격할 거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이나 자료를 다운받아서 나오실 수밖에 없으시기 때문에.
음. 음. 근데 만약에 빼돌려 나갔다 이런 거잖아요, 그게.
네, 네, 그쵸.
그럼 그것도 증거가 있어야 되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아마 뭐 컴퓨터를 포렌식을 하시거나
컴퓨터 포렌식을 한번 돌리셨을 수도
그게 뭐예요?
뭐
있어요. 이제 다운로드를 유에스비로 받거나 하면 그 기록들이 남거든요. 이제
그렇게까지 해요?
보통 이제 해요.
보통 해요.
보통 해요?
음. <laughs>
그래요? 진짜로? 일반, 일반 사람도?
아니 이렇게 퇴사를 하고 문제가 생기면.
음, 생기면
그걸 진짜 박의성이 여기 다 이게 좀 그것도 증명을 해야 되는데 여기 다닐 때 계속 아팠, 그러니까 몸이 아팠거든요.
근데 아팠을 법도 해.
그래서 진짜 애가 너무 안 걸렸어요 지금.
병이 악화됐어. 어머.
그래서 얘기하면서
박의성 씨는 한번 오시라고 <laughs> 하시고 저희가 뭐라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
관리부서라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얘네가 사실은 외장하드 낡았으면 <laughs> 바꾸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있어요, 있어요.
아니 박의성 씨가 외장하드에 대해서 어떻게 알겠어요?
맞죠? 만약에
디자인 전공하신 분 아니에요?
생각에도
사용하는 거.
사용하신 거잖아, 그냥.
사용이죠. 사용이죠, 사용이죠. 생각에도
관리하시는 분이 아니신 거잖아요, 그쵸? 박의성 씨가.
오, 이거 설득된다. <laughs> 맞아.
<laughs> 사실상 관리자가 없었다.
없었던 거네. 박의성 씨가 컴퓨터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, 그쵸?
음, 박의성 씨는 일개 디자이너였다.
디자이너인 건데.
데이터를 사용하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아껴 썼다.
그쵸, 그쵸.
음, 음, 이해가 되네요, 그렇게.
<laughs> 될 것 같아요.
아, 전해주면 되게 든든해야겠다.
아니, 뭐 사실과 다른 거 없잖아요, 그쵸?
어, 완벽히 사실과 일치하네. 형사문제는 크게 이슈될 것 같지 않다. 민사는 이분이 걸 수도 있다. 뭐 일부 청구의 형태든 어떤 형태. 그리고 아마 청구할 때는 제 생각에 공동불법행위로 해서 아마 소장은 나갈 것 같고, 관련된 거는 조금씩 모아둘 수, 둘 수 있는 만큼, 뭐 아까 그 알아.